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독자 이벤트 소식입니다. 제가 일일 일 영상을 올린 지 두 달이 넘어가고 있는데요. 얼마 전 구독자가 백 명을 돌파했습니다. 어, 적은 숫자일 수도 있지만 아직 미흡한 영상에 관심을 가져주시고, 어, 봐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점에 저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가지고 소소한 이벤트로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에 자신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신 분들 중 두 분을 추첨하여 버스트 임팩트를 한 박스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추첨은 유튜브 추첨 사이트를 통해 공정하게 추첨할 건데요. 어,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게 나오기 때문에, 어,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추첨해서 당첨이 돼도 탈락하게 됩니다. 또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쓰지 않으신 분들도 탈락하게 됩니다. 이 점 참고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로 꼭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세요. 기간은 십일월 십팔일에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